원활한 토론회를 진행을 위해 핸드폰을 진동으로 전환하시거나 잠시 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최근 드론을 활용하고 농업생산조사 성과를 공유하고 정부의 농산물 수급 안정 정책 결정과 현장 농업인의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는 조사 방안을 마련하고자 토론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 내어주셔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론회는 기조발제를 비롯한 네 분의 발표를 듣고 발표자를 비롯한 총 여덟 분의 토론자를 모시고 토론할 계획입니다. 우선 농업 생산 데이터 과학적인 수집과 활용 방안에 대해서 듣고 작물 경작신고 사례, 드론을 활용한 데이터 확보 방안, 전라남도의 농업 데이터 구축 사례에 대해 이야기하고 정부와 지자체에 대한 역할에 대해서 토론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충분한 토론을 거쳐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삼십 분부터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이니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토론회 사회를 맡은 사단법인 한국마늘연합회 김재한 팀장입니다. 토론회에 참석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농산물 수급 안정을 위한 농업생산조사 방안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국민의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일어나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내빈 및 주요 토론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사를 주최해 주신 위성곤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마늘연합회 이창철 회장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전국양파 생산자협회 강병덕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 이인용 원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좌장을 맡아주실 제주대학교 김대성 교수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조 발제를 맡아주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국승용 미래정책연구실장님 오셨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홍인기 원예산업과장님 함께하십니다. 제주도 김상엽 식품원예과장님 함께하십니다. 이하 내빈 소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공동 주최 분, 주최자분들을, 분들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서귀포시 지역구 위성곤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위성곤입니다. 아, 오늘 어, 바쁘신 가운데도 농산물 수급 안정을 위한 농업생산조사 방안 토론회에 이렇게 함께 많은 분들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어, 오늘 제주에서 이렇게 방문해 주신 우리 한국마늘연합회 이창철 회장님, 그리고 양파협회 강병덕 사무총장님, 그리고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의 이인용 원장님을 비롯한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토론을 맡아주시고 발제를 맡아주시는 어, 국승용 실장님, 그리고 이태문 사무국장님, 김대성 이사님, 그리고 육현수 팀장님, 홍인기 과장님, 그리고 김동규 팀장님, 강선희 차장님, 그리고 김지훈 실장님께도 고맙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토론은 어, 뭐 저보다 여러분이 더 잘하실 것 같은데요. 이제 드론을 이용해서 생산량 조사 사업이 진행되어지는 보고를 좀 듣고, 이 사업들이 좀 어, 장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야 실제 실질적 성과적 데이터를 만들 수 있겠는데, 우리 이제 정부 사업이 예, 그 단순한 사업이고 단기 과제 중심으로 돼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어, 생산량 데이터를 만들어내는데 예, 불가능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장기적으로 해나갈 것인가, 그리고 그동안 드론을 이용해서 생산량 조사를 해왔던 성과들은 어떤 것들이었는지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어, 지금 오늘 저희가 저희 당 국회의원이 이제, 어, 쌀값과 관련되어서 기자회견도 하고 또 지금 피켓 시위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생산량 조사 통계가 틀림으로 인해서 국가가 지금, 어, 지불하고 있는 비용이 현재까지, 어, 쌀을 시장 격리하면서 들어간 비용이 칠천팔백억 원이라 되어집니다. 앞으로, 어, 추가되어진 대책이 이십오일 날 나올 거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한 일조쯤 되어질 것 같습니다. 결국은 생산량을 예측하지, 제대로 예측하지 못해서, 어, 정부는 정부대로, 그러니까 국민은 국민대로 세금을 쓰고 농민은 농민대로, 어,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현실인데요. 무엇보다, 어, 과학적이고, 어, 체계적인, 어, 생산량 조사 사업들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뭐 저희 제주 지역도 뭐 지금 이제 마늘 우리 주산지 우리 이창철 조합장님께서 와 계신데 마늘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어, 가격이 좀 괜찮았잖아요. 예, 많이 괜찮았는데 양파는 대신에 또 생산량 통계 잘못으로 초기에 양파 가격이 폭락하게 되어졌고, 그런데 결국은 양파 가격이 지금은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 생산 통, 이렇게 생산, 이렇게 생산을 예측한 통계와 실적의 차이가 실질, 실질 생산량의 차이가, 어, 이렇게 남으로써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문제 극복을 위해서, 어, 조금 더 우리 정부가 나서서 정책적으로 장기적인, 어, 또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해서 이 생산량 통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드론이 차지하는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드론을 활용한 여러 가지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 좋은 토론해 주시면요, 그 토론 내용을 정책에 잘 반영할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한국마늘연합회 이창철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머리털 나고 국회 와서 처음 마이크 잡아봅니다. 정말 우리 위성곤 의원님 덕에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인사드리게 된 걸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제주도 대종농협 조합장이면서도 전국 마늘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창철입니다. 정말 제가 상당히 무한 영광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 오늘 그 농산물 수급 안정을 위한 농업 생산조사 방안 토론에서 참석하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마늘 주산지 우리 서귀포시 위성곤 의원님께도 정말 고맙다는 말을 다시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의원님은 저희들 자주 뵙습니다. 저희 지역에서. 또 한 이, 삼 년 전에는 그 제가 그 국회에 자주 왔었습니다. 마늘 그 가격 폭락할 때. 그래서 우리 그 위성곤 의원님께서는 정말 그 마늘에 대해서, 양파에 대해서 상당히 애정이 많습니다. 정말 그 제가 우리 위성곤 의원을 국회로 진출시킨 것에 대해서 우리 마늘과 양파 산업에 대해서 정말 잘 지금까지 해결해 주셨습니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그 이 드론이라는 농업 데이터 요게 그 정말 중요합니다. 농업 데이터는 정말 지금도 저희들이 통계청에서 발표한 그 내용을 신뢰를 안 합니다. 왜냐? 할 때마다 틀립니다. 아까도 의원님께서 말씀했습니다만 양파도 통계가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제주 조생 양파 처음에 정말 난리 피웠습니다. 그래서 산지 폐기, 어디 농사지는 걸 산폐기를 합니까? 산지 폐기하고 정말 이 산지 폐기하고 또 격리도 시켰고, 그래서 나중에는 그 중만생이 가격이 회복됐습니다. 정말 농업 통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게 여러분들이 더 느낄 겁니다. 이 정부에서는 이 통계 자료를 해서 정책을 발표합니다. 그게 자꾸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이 토론회가 오늘의 뭐 백 퍼센트 만족이 없습니다. 한 번, 한 발 한 발 걸어가면서 이제 이 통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여기 계신 분 모든 분이 공감하게끔 오늘 토론회 정말 잘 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오늘 그 저 우리 학술정말 제작 교수님이시죠? 네, 정말 먼 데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laughs> 오늘 좋은 정말 제가, 제가 주최 다 되기 때문에 <laughs> 정말 우리 계신 분 또 토론 하신 분들 정말 좋은 토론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 이인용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장 이인영입니다. 먼저 바쁘신 의정활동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위성곤 의원님, 오늘 토론회에 많은 관심을 갖고 찾아주신 농림축산식품부 홍인구 과장님, 제주도청 김상혁 과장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한국농촌경제연구원 국승용 실장님, 제주대학교 김회성 교수님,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 김기훈 실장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명 드리지 못하지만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참석해 주신 농업 경영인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토론회를 함께 준비해 주신 한국마늘연합회 이창철 회장 및 한국양파연합회 노원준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농업은 국민의 생명과 건강과 직결되는 산업으로 식량 생산은 물론 식량 주권 수호 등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국가의 핵심 산업입니다. 하지만 환경오염, 이상기온, 농업인구 고령화, 식량 무기화 등의 최근 국내의 이슈들을 보면 효율적인 농업정책 실천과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의 기술 적용을 통해 스마트 농업으로의 빠른 전환과 혁신이 그 어느 때보다 보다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길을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처럼 아무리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모두가 마음으로 머리를 맞대고 뜻을 모으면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이 토론회가 효과적인 농업정책 수립과 과학적인 기술의 현장 적용을 통해 대한민국의 농업의 재도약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미력하나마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전라남도는 물론 대한민국 농산업 발전을 위해 가일층 노력하겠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